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카니발, 오늘은 카니발 R 리무진, 카니발 리무진 구인승 어, 최고급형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는데요. 완전 무사고고요. 판매가 어, 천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인데요. 카니발 어, 리무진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인데요. 어, 이천십사 년 십오만 킬로미터인데요. 차가 아주 좋습니다. 차가 검정색이에요. 어, 보시다시피 차가 아주 A급입니다. 차가요. 자, 안내해 드릴게요. 사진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진 앞면 사진이고요. 후면입니다. 후면 리무진, 카니발 리무진 이천십사 년식 아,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탔는데요. 차량 관리를 아주 잘해서 아주 차가 아주 A급입니다. 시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아, 아, 내비게이션 아, 이렇게요. 십오만 이천칠 킬로미터. 자, 타이어 양호하고요. 엔진실 양호하고요. 아, 양호합니다. 자, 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어, 하이패스 내장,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보이고요. 자, 이렇게 접이식 백밀러도 보이고, 예, 오토매틱, 예, 트랜스미션 오토매틱 미션이고요. 자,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리무진 풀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옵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옵션요. 옵션인데요. 어, 이거 옵션인데요. 어, 자, 리무진, 에, 풀옵션입니다. 아, 브이디씨 이씨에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까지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달려 있습니다.
어제 운동화 맞췄고요. 네. 소영.
다음에는요. 다음에는 어, 성능 기록부인데요. 십사 년 삼월 맞고요. 어, 자동 미션이고요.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어, 사고는 완전히 무사고 차량임을, 어, 증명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아, 요거요. 이천십사 년인데 십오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십오만 킬로미터인데요. 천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천이십만 원. 천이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카니발 리무진, 카니발 리무진, 어, 최고급형, 어, 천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 완전 무사고차, 완전 무사고차, 어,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더킹모터스 최진수입니다. 어, 저는 아, 한 이십 년간 지금까지 중고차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고요. 그동안 많은 고객들을 만났고 또 팔았, 차도 매매했습니다. 아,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모두 가능하니까요. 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 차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자, 카니발 리무진 요 차 천이십만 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어, 연락 주시면, 어, 제가 바로, 어, 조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에, 최진수입니다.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어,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 정보 외에도요, 신차 정보, 또, 어, 가격 비교라든가 또, 어, 리콜 정보 등도, 어, 함께, 에, 해드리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알람을 설정하시면, 어, 또 매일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